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실시간 3D 프린팅 기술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3D 프린팅은 수십 년 동안 사용되어 왔으며 이전에는 전통적인 제조 방법으로는 생산할 수 없었던 복잡한 모양과 디자인을 만들 수 있게 함으로써 제조 산업을 변화시켰습니다. 그러나 전통적인 3D 프린팅에는 항상 한 가지 중요한 한계가 있었습니다. 프로세스는 느렸고 단일 개체를 생성하는 데 종종 몇 시간 또는 며칠이 걸렸습니다. 반면 실시간 3D 프린팅 기술은 객체를 실시간으로 생성할 수 있게 함으로써 이러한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은 3D 프린터가 전례 없는 속도로 개체를 인쇄할 수 있는 고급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시스템을 사용하여 가능합니다. 실시간 3D 프린팅을 사용하면 디자인의 복잡성에 따라 몇 분 또는 몇 초 안에 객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은 빠르고 정확한 프로토타이핑이 필수적인 의료, 건축 및 디자인 분야에서 특히 유용합니다. 예를 들어 의학 분야에서는 실시간 3D 프린팅을 통해 의사와 외과 의사가 수술을 계획하고 새로운 의료기기를 테스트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장기와 뼈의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건축 분야에서 이 기술을 사용하면 건축가는 건물 및 구조물의 모델을 신속하게 생성하여 다양한 디자인을 테스트하고 실시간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 3D 프린팅 기술 또한 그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새로운 재료와 소프트웨어가 개발됨에 따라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제 다양한 재료로 인쇄할 수 있는 프린터가 있어 플라스틱, 금속, 심지어 나무를 결합한 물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더 빠른 속도로 인쇄할 수 있는 프린터도 있으므로 개체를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을 더욱 줄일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실시간 3D 프린팅 기술은 제조, 프로토타이핑 및 디자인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입니다. 개체를 빠르고 정확하게 생성할 수 있는 능력을 통해 광범위한 산업의 혁신을 일으키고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가능성을 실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